안녕하세요. 김쌤 유튜브 채널입니다. 김쌤 유튜브 채널 검색하셔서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려요.
유하.
유하. 안녕하세요. 김쌤 채널입니다. 김쌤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들의 구독이 많은 힘이 되고 있어요.
수익 창출.
<laughs> 수익이 없어. 미안한데.
근데 그거 10분 넘게 찍으면 수익 2배 되는 거 알아?
그래서 15분에 동영상을 자르고 있어요. 그래서 내가 교사가 되려고 했던 이유가 세 가지인데, 일단은 내가 거짓말을 잘 못해요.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는 이야기는 내가 실제로 경험했던 거, 내 눈으로 직접 본 걸 얘기하지 어디서 주워들은 이야기나 사실이 아닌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. 그래서 내가 교사가 된 이유는, 내가 일반 기업이나 다른 데 가면 어떤 기업의 이윤을 위해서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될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거짓말해서 뭐합니까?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거짓말한다고 해서 뭐가 남습니까? 그래서 사실 그대로 팩트만 전달하는 직업이 난 교사라고 생각해서 교사를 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유가, 학교 생활을 내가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3년, 중학교 3년, 고등학교 3년, 대학교 4년까지 해서 총 16년간의 학교 생활을 했는데 솔직히 학교가 재미가 없었어. 재미는 내가 찾았어. 나한테 재미를 주는 선생님 좀 있었는데 그래 봐야 어떤 한계가 있어서, 학교 선생님의 재미라고 하는 게. 근데 이제 나같이 하나가 학교에 들어와서 <laughs> 좀 이렇게 재밌게 하면 좀 재밌나요?
네.
학교 생활 좀 재밌게 학교 생활을 만들어 보자. 학생들 최소한 하루에 7시간 동안 아주 재밌지 않은 수업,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수업을 한다면, 나 같은 사람이 그래도 1시간 들어오면 그래도 학교, 그 선생님 있으니까 학교 가면 그래도 그 시간 1시간이라도 좀 웃고 좀 넘어간다라고 하면 좀 학교가 좋아지지 않을까? 좀 이런 생각에서 지금 교사를 계속 이제 고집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끝까지 존버할 겁니다. 존버. <laughs> 존버할 건데, 하여튼간에 그 몇 가지 좀 이유가 있어요. 교사를 고집한 이유가, 사람들이 주변에서는 왜, 그러니까 그런 어떤 여러 가지의 어떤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왜 교사를 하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교사는 제일 마지막에 선택해도 되는 직업이 아닐까? 선생님의 어떤 가지고 있는 걸 보면. 근데 내 마음속에는 교사가 1위야. 난 여러분들의 어떤 그 순수한 어떤 영혼들과 이렇게 매일 만나는 게 자체가 너무 좋고, 그러니까 직장생활 하다 보면 내 선생님 생각에는 한 50%가 그냥 일어났을 때, 아, 오늘도 존버하자 이런 생각에 다니는 사람이고, 그 중에 이제 100명 중에 50명은 그 정도라고 보고, 한 45명 정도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아, 그 부장 꼴찌 새끼 죽여버려 일어나자마자 아 진짜 가기 싫지만 이번 달 카드값이 내 발목을 붙잡네, 이번 달 생활비가 내 발목을 붙잡네. 그래서 직장생활 하는 거고, 이제 상위 5% 이상은 내가 나는 그렇다고 자부를 하는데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빨리 가야겠다, 빨리 직장을 가야겠다, 또 재밌는 어떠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해서 기대되는, 막 주말이 막 짜증나. 주말이 빨리 월요일이 와야 되는데, 월요일이 와서 이제 해야 되는데, 이제 근데 그거는 내가 교직 5년 차까지는 그랬는데 지금은 솔직히 주말이 더 좋아요. <laughs> 주말에는 롤을 할 수 있잖아, 그지? 근데 아주 솔직한 마음은 5년 차까지는 좀 그랬어. 그래서 이 선생님이 교직 1년 차 때 딱 이런 얘기를 했어. 아우, 창피해. 주말보다 평일이 더 기대되는 학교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나 솔직히 주말이 기대가 돼. 그러니까 주말보다 평일이 더 기다려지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내가 첫 출근해서 교직원 회의에서 마이크 잡고 한 얘기예요.
오.
그런 학교 없어요. 죄송하지만 주말은 주말대로 좋은 거고 그나마 평일에서 좋은 학교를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김쌤이 이제 교사가 된 이유였습니다.
유바!
다음에 더 양질의 컨텐츠로 기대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즘에 컨텐츠들을 여러 가지 학생들하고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노래방을 또 좋아해요. 노래를 그렇게 잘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예전에 한번 뭐 가수를 한번 꿈꿨었고, 그래서 그 코인 노래방 가서 이제 가족들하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하는 게 있는데, 이제 선생님이 이제 슬슬 고인물이기 때문에 코인 노래방 가서 고인 노래를 하는 김쌤의 고인 노래방 컨텐츠로 다음부터 잡아뵙겠습니다. 안녕.